Meet them where they are. So if they're here, the teacher's gonna lie down. <laughs> I'm gonna meet you right here.
저학년 때 들어가려면은 부모님 인터뷰도 있어. 어릴 때 얘를 이제 보내기 위해서 미들팩을 갔는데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 그랬거든. 근데 우리 남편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
야, 이거 맛있겠다. Poke bowl. 할라파와이에서 poke bowl 먹고 있는데 한쪽은 spicy, 한쪽은 soyu. 김치까지 포함. <laughs> 너 아들 어디 보내니?
맛이 괜찮아. 아들 고등학교인데 이올라니라고 여기 하와이 타운에 있는 학교 보내.
어, 그 명문이지.
하와이에서 삼 대 명문 중에 하나라고 들었어.
이게 사립학교 몇 개 있잖아. 이름 좋은 데가.
몇 군데 포나땡, 이올라땡.
푸나우, 이올라니, 어, 푸나땡, 이올라땡. 너 왜 그러면은 빅아일랜드에서 일로 이사 왔을 때 왜 글로 보내기로 결심했어?
왜냐면은 딱 왔는데 학교 규모가 포나땡 같은 데는 너무 대학교 수준으로 크더라고, 학교가.
수준이?
규모가 너무 커서 빅아일랜드 같이 작은 학교에서 온 우리 아들은 적응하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작은 규모의 학교를 찾았고 운동보다는 공부를 조금 더 잘하는 애야.
노래 잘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뭐 성가대도 들었어. 그런데 그거는 그냥 특별활동으로 하는 거고, 근데 공부를 이올라니가 잘한다 그래서 이올라니를 시험 쳐서 합격해서 이올라니를 들어가게 된 거지.
맞아. 근데 그게 아무나 들어가고 싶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
시험을 쳐야지. 사립학교는 무조건 시험이야. 공부도 잘했고 인터뷰에서도 인터뷰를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교에서 받아줬겠지.
네 공부 잘했나?
어렸을 때 잘했지.
너 지금 사순절인 거 알지? <laughs> Boastful 했어, boastful. <laughs> 근데 이거 너 야 좀 있어 보인다?
잘했을 것 같아. 음, 와인은 예수님도 마셨으니까 술 취하지 않을 정도로 마신 건 괜찮습니다.
아니, 그거를 말하는 게 아니고 얘 이름 뭐야?
어. 아, 그, 그 얘기? 얘 이름은 C U L T.
컬트.
컬트.
그래서 지금 니네 아들 트랙팀에 뛰고 있지?
아무래도 학교가 거기가 우월하니까 여러 가지 트랙 얘가 원하는 운동 종목을 개선시켜 줄 수도 있고 경기도 뛸 수 있고 아카데믹 쪽으로 봤을 때 또 우리 아들 성향이랑 맞, 맞겠다. 그래서 이올라니를 지원했지.
빅아일랜드에 살았잖아. 근데 거기에도 좋은 prep school 있잖아. 근데 거기 안 보낸 이유가 있어? 특별히?
거기는 보낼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왜?
기숙사 생활을 해야 되고, 왜냐면 타운에서는 거리가 한 시간이야. 근데 스쿨버스가 없어.
진짜 네가 맹모 삼천지를 했구나.
학교, 초등학교 딱 끝나자마자 너무 학교 환경이 사립이라도 열악하고 거기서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컴퓨터도 없고 많이 배우면서 얘가 이렇게 하다가는 대학교 진학하는데 힘들겠다 싶어서 본토로 갈까? 음, 어디로 갈까 생각하다가 호놀룰루는 그래도 같은 하와이니까 얘가 잘 적응하기 쉽겠다. 그리고 너무 크지도 않고 거기 학교가 또 동양 애들이 많아요.
어.
동양 애들이 많은 동양권이기 때문에 얘가 적응하기도 좋겠다. 그래서 이올라니를 결정했지.
점심 같은 건 잘 나와?
점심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그렇지만 점심이 나오니까 감사해야지.
니네 그러면 어카운트에 돈 넣어놓고 이렇게
돈을 넣고 거기서 돈이 빠지지. 거기서 먹는다. 근데 옵션이야, 그것도. 내가 그냥 학교 음식 먹이기 싫다.
그럼 도시락.
어, 그럼 도시락 싸주면 되는 거고.
그래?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 자유야.
너가 빅아일랜드에 살았는데 거기 prep school도 있지만 너무 리모트하고 기숙사를 보내야 되니까 여기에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여기 올 때는 너가 이올라니를 생각했던 게 사이즈도 작고 적응하기도 좀 좋고 트랙 팀도 있고 그리고 크리스천 스쿨이고.
크리스찬의 학교고 거기 되고 음 거기 크리스찬 스쿨이고 대학 진학률이 좋고 환경이 거기가 동양권이고 얘가 물론 빅아일랜드에서 다니던 학교는 다 외국 애들이고 다 백인 문화였지만 얘 동양 문화라서 굉장히 conservative해.
음. 그치. 그치.
그래서 애들들이 뭐 삐뚤어 나가고 막 막 조금 어, 문제 일으키는 애들이 많이 없다고 들었어. 호놀룰루에서 공부를 제일 잘하고 제일 많이 시키는 학교가 이올라니고 숙제도 제일 많아. 그렇기 때문에 애들들이 뭐 딴짓을 많이 하고 많이 놀지는 못한다고 들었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다시 돌아간다면 그 학교는 안 보낼 것 같아. 우리 딸은 백 퍼센트 실패했을 것 같아.
어, 언니 교육이 에프엠 스타일이 맞는 애들은 거기로 좀 가.
에프엠 스타일.
중국 애들이 그러니까 거기 많이 가고 한국 애들이 많이 가고 가외를 많이 하던 애들이 거기로 가고.
그치. 그치. 한국 부모님들은 좋아하겠다.
음, 질문이 있는데 기숙사가 생긴다고
저쪽을 보고 이야기를 저쪽에.
기사 있어 벌써.
벌써 생겼구나.
타바스코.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너무, 아, 진짜 쪽팔리는데.
여기 오시면 타바스코.
어. 저 옛날에 유럽 여행 갔을 때 항상 타바스코를 주문해가지고 타바스코 여인이었어.
그 너는 애 어디가?
음. 친구는 이올란이고 나는 음, 푸나 땡이라 그래.
푸나땡? 약간의 비밀 유지를 위해서?
아, 푸나 땡이라 그래?
이때 벌써 푸나오라 해놓고서 또 푸나땡이야?
<laughs> 어, 푸나호.
<laughs> 어, 그거 왜 보냈어?
음. 약간 여기 하와이가 초등학교는 괜찮은데 중학교 때부터는 약간 그 공립 수준이 떨어진다는 게 이 미국 전역에 이렇게 레이트를 보면은 나와.
응.
어, 아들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 사립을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 진짜 천재는 공립을 보내라.
진짜 천재는
어, 진짜 천재는 자기 알아서 다 그냥 하는 거니까. 근데 중간 정도 가는 애는 사립을 보내는 게 낫지 않나.
지 스스로 한다. 응.
그래서 뭐 어, 시험을 쳐서 사 학년 때 보냈지.
그러면 너는 국립학교는 조금 그러니까 일로 보냈는데, 음.
어, 수준이 좀 낮다고 하길래 아무래도 인터뷰를 이렇게 시험을 쳐서 들어가는 건 맞는데 학교도 학원도 보냈지.
근데 어렵지 않아? 음.
어, 그게 들어가기 위해서 돈도 좀 쓰고.
에스에이티는 대학을 위한 시험이고 에스에스에이티는 중학교 때 이제 하는 시험이야. 그래서 사립학교를 가기 위한 그러니까 아, 객관식 시험이지. 그래서 이올라니를 간다 그러면 이올라니 자체의 인터뷰를 봐야 되고 푸나우를 간다 그러면 푸나우에서 하는 자체의 인터뷰를 봐야 되고 그러니까 인터뷰를 굉장히 잘하는 게 관건이야. 공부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인터뷰를 못하고 애가 버벅이거나 내가 왜 이 학교를 가야 되는가 그런 것도 모르고 목적이 없이 그냥 학교를 가면은 무조건 탈락할 거야.
아, 시험이 세 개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시험 치는 에스에이티인가 뭐 그거 그룹 또 테스트가 있고 그다음에 인터뷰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저학년 때 들어가려면은 부모님 인터뷰도 있어.
인터뷰 잘 봤어?
우리가 어릴 때 얘를 이제 보내기 위해서 미드팩을 갔는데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 그랬거든. 근데 우리 남편이 뭐라 그러지 알아? Not right now. <laughs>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는 게 not this moment. <laughs> 그래놓고서 나한테 아들 잘 보내야 되니까 나보고 입 다물고 있으래. <laughs> 그래서 나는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 아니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 그랬는데 not right now가 무슨 뜻이냐고. 근데 있잖아, 옷도 있잖아, 알로하 셔츠 같은 거 입고 갔어야 되잖아. 스포츠 티셔츠. 인터뷰를 하러 갈 때는 그래도 그나마 정장이나 이렇게 좀 이렇게 인터뷰 할 만한 옷 같은 거 입고 가고 그런 것도 중요한 거 같아. 그 우리의 경험이야. 아무래도 그때 떨어져가지고 나 떨어진 이유를 알지.
한번 떨어진 이유가
어, 어.
아니
Not right now.
Not right now가 뭐냐고.
그리고 그냥 쉽게 생각하고 부모가 그래도 이게 공식적 인터뷰인데 애들도 옷 같은 것도 제대로 갖춰 입게 하고 부모도 만약 인터뷰 부모를 인터뷰를 해야 한다. 그럼 부모도 인터뷰에 응하는 그런 태도를 갖추고 뭐든지 신중하고 정중하고 나는 진짜 이 아이를 이 학교에 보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이 학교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나중에 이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이 학교에 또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를 나는 바랍니다. 하고 그런 의식을 철저하게 심어주면 굉장히 그게 강하고 긍정적으로 학교한테 반영한다고 봐.
학부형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돈이 많다고 해서 다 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애, 아이의 성향이 되게 중요하고 딱 거기로 보낼 거라고 결정을 했으면 이제 그 학교에 맞는 어, 인터뷰라든지 공부라든지 이걸 갖다 준비를 잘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아이들을 이올라니 푸나우에 보내시는 어머니들을 만나봤고요. 다음 편은 하와이의 삼 대 사립학교 중 카일루아에 있는 러조딘이라는 학교를 방문해서 학교도 구석구석 돌아본 영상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